안녕하십니까. 김민석 최고위원입니다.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창립식을 축하드리고 함께 모이신 동지 여러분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 먹사니즘은 우리 이재명 대표의 모토이기도 하고 이 위기에, 이 어려운 시기에 대한민국을 살릴 우리의 지표이기도 합니다. 먹사니즘의 기치 아래 모인 여러분의 힘을 하나로 모아서 이천이십오 년 승리의 해로 만들어가기를 기원드립니다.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전현희 의원입니다. 먼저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발대식 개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발대식 준비해 주신 우리 진석범 상임 대표님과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지난 십이 삼 내란 사태는 가뜩이나 어려운 민생 경제를 어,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가게를 폐업하고 눈물을 흘리는 우리 가장분들, 그리고 알바로 전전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또 천정부지 물가가 뛰어서 등골이 휘는 우리 주부님들까지 대한민국이 가장 당면한 문제는 바로 먹고 사는 문제 해결입니다. 내란 종식이 민생경제 회복의 출발입니다. 지금 아직도 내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신속히 철저하게 진압을 해서 대한민국의 민생경제 다시 살릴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결해야 합니다. 경제적인 불확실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졌습니다. 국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열쇠는 바로 먹사니즘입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먹사니즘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동지 여러분들께서 먹사니즘 실천의 주역이 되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발대식 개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도 우리 먹사니즘 동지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한준호입니다. 어, 이재명 대표께서도 늘 이야기하시는 먹고 사는 문제의 중요성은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를 떠나서 전 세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아, 그럼에도 민생과 경제가 심하게 망가진 어, 지금의 현실에서 이 먹사니즘만큼 중요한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또한 지난 어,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먹사니즘을 떠나 잘사니즘으로 가자라고 하는 대표님의 말씀처럼 어, 이번 발대식을 통해서 그 기반을 꼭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희는 앞으로 있을 조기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그 발판을 만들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추미애입니다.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리 정치가 추구해야 할 목표라는 철학 아래 출범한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으로 빚더미에 앉아있고 가계부채는 사상 최대치를 갈아치우고 있지만 윤석열은 대한민국 경제와 민생은 외면한 채 십이 삼 내란을 일으켰습니다. 내란에 따른 불확실성이 경제 위기를 심화시키고 있지만 국민의힘은 여당으로서 전혀 책임을 지지 않은 채 오히려 내란을 옹호하고 폭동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외국인 투자 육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환율 급등으로 수출 중소기업 네 곳 중 한 곳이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일자리가 줄어드니 가게마다 손님의 발길이 뚝 끊어지고 폐업이 속출하는 실정입니다. 이들에게 더 이상 대한민국 경제를, 우리의 민생을, 우리의 미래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정권을 되찾아와 무너진 민생부터 되살려야 하겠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최우선 과제로 하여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영업자와 서민, 평범한 국민이 중심이 돼 먹고 사는 걱정을 덜고 더 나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 전진할 수 있도록 민주당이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발대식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드리면서 더 큰 도약과 희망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환경노동위원장 안호영 국회의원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이 정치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먹사니즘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안정된 일자리, 든든한 복지, 걱정 없는 주거를 보장받을 때 먹사니즘이 잘사니즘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국회 환경노동위원장으로서 더 많은 일자리, 더 나은 근로환경, 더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만드는 데 힘쓰겠습니다. 먹사니즘이 정책이 되고 현실이 되도록 국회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의 출범이 국민의 삶을 제대로 바꾸는 첫걸음이 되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최민희입니다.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진석범 상임대표께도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의 존재 이유는 국민을 등 따시고 배부르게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먹사니즘까지 이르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와 함께 먹사니즘을 넘어 잘사니즘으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개혁, 실용, 민주주의 정당입니다. 이재명 대표와 함께 진보 보수 정당의 길로 나갈 것입니다. 진보 보수 정당은 국민의 경제적 삶을 윤택하게 하고 한반도를 평화롭게 하며 민주주의를 보다 공고히 하는 정당입니다. 일하는 사람의 가치, 노동의 가치 더 확고해지도록 나아갈 것입니다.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출범을 계기로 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자들이 더 나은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길을 함께 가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먹사니즘 전국 네트워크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제위원장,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간사 맡고 있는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님의 민생정책, 먹사니즘의 가치를 공유하고 실현하기 위한 뜻깊은 자리가 마련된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사 준비해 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 특히 우리 진석범 위원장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는 늘 민생이 곧 정치의 중심이라는 신념을 강조해 오셨습니다. 정치의 목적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겠죠. 그렇기에 먹사니즘이 우리 국민 여러분의 삶을 실질적으로 보다 풍요롭고 그리고 또 더 따뜻하게 만들기 위한 대한민국의 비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논의될 여러 아이디어들이 어, 우리 민주당이 나가야 할 길에 단단한 초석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저 역시 최소한의 삶을 보장하는 국가가 아닌 기본적인 삶을 보장하는 사회를 만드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